안녕하세요. 오도이촌 생활을 준비하고 있는 양군입니다. 저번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번 이야기에서는 추운 겨울 동안 망가지고 지저분해진 농장을 정리해 나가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농장 아래에 있는 개울에서 물을 퍼올릴 때 항상 사용했던 호스를 정리합니다. 한창 호스를 사용할 때는 매번 정리하는 것이 힘들고 귀찮아서 그냥 길 옆으로 버리듯이 방치했었는데 이번에 그것을 쉽게 정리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를 하나 마련했습니다. 호스를 정리하는 도구는 긴 막대가 두 개 나와 있고 막대기에 회전 손잡이가 달려서 쉽게 회전시킬 수 있는 아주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갈래로 나와 있는 막대 사이로 호스를 끼워서 돌리면 호스가 말리면서 깔끔하고 쉽게 정리가 됩니다. 그동안 지저분하게 널브러져 있던 호스가 정말 편하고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죠. 이제 농장을 대대적으로 보수하기 위해 밭에 남아있는 멀칭 비닐과 잡초 매트를 정리합니다. 먼저 바람에 날려가지 않도록 해주던 고정핀을 제거했습니다. 처음부터 얇은 재질의 자재를 사용했다 보니 호스 정리기로도 쉽게 정리할 수 있네요. 사용했던 멀칭 비닐은 흙을 잘 털어낸 뒤에 잘 모아서 마을마다 마련되어 있는 분리수거하는 곳에 두면 지자체에서 수거해 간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흔적만 남은 울타리 주변의 고랑을 다시 원상복구해주기 위한 작업을 해야 하는데 혼자 손으로는 도저히 엄두가 나지 않아 도움을 줄 장비를 대여했습니다. 바로 굴삭기입니다. 하지만 농장을 처음 시작할 때 사용했던 굴삭기보다는 큰 녀석으로 선택했고 여러 부착물들도 무료라고 해서 함께 대여했습니다. 이번에는 농기계 임대사업소가 아니라 개인이 운영하는 중장비 임대회사에서 대여한 것이라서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빌리는 비용보다는 조금 비싸기는 하지만 그래도 원하는 크기와 여러 부착물들을 함께 빌릴 수 있어서 여러가지 작업을 생각하신다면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대여하는 것보다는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여러 업체들이 많이 있기는 했었지만 그 중에서 임대료가 다른 업체들에 비해서 저렴한 편이고 상담도 친절해서 결정했습니다. 특히 일 개월가량 임대할 경우에는 오히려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대여하는 것보다 비용이 훨씬 더 적게 발생하네요. 그리고 일정 비용을 지불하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로 운송도 해주니까 운반 차량을 따로 알아봐야 하는 수고도 줄일 수 있으니 더욱 좋았습니다. 사실 고랑 복구라고 해봤자 산에서 흘러내려온 흙들을 퍼내는 작업이 전부이지만 그냥 삽으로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양군의 농장 울타리를 따라 만들어 놓은 고랑은 처음 만들 때부터 넓고 깊게 파놓았던 이유로 그냥 굴삭기를 사용해서 작업하기로 했습니다. 처음 고랑을 팔 때는 울타리가 없었는데 지금은 울타리가 상당히 신경 쓰이게 하네요. 그리고 지난해 비가 오기만 하면 물이 빠질 곳이 없어서 올챙이 사육장이 되어버리던 곳도 배수관을 묻어서 어느 정도 물이 빠져 나가도록 함께 작업했습니다. 울타리 때문에 신경 쓰여서 작업을 천천히 진행한 데다가 고랑에서 파낸 흙의 양이 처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많아서 작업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던 것 같네요. 사실 시골에서 평범하게 땅만 파서 만드는 배수로들은 대부분 주변에 흙들이 물살과 함께 흘러들어와서 매년 배수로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농장 주변을 돌아가면서 망가진 도랑에서 파낸 흙이 너무 많아서 놀랐네요. 농장을 만들어 가신다면 주변에서 유입되는 물이 농장으로 들어와서 작물을 심어 놓은 밭이 물바다가 되는 경우나 밭에 물이 배수가 되지 않아 농사를 망치는 경우를 피하기 위해서 작물을 키울 텃밭 주변 고랑 정비를 잘하는 것 또한 한 해 텃밭 농사의 결과에 많은 영향을 줄 정도로 중요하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도 주말 농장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초보 농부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텃밭을 만들어 가면서 경험한 시행착오들이 새롭게 오도이촌 생활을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양군의 오도이촌 이야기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